가만 바보처럼 앉아있어서 내가 법당에 가만 앉아있었지. 내가 가만 앉아있다가 내가 좋다, 이판사판이라 생각이 딱 드는 거야. 잠을 한숨도 안 자고 텐트를 챙겼지. 텐트를 쌌지. 내가 지면은 내가 안 내려올 것이다. 텐트를 싸고 내가 폭포를 올라갔지 내가. 안녕하세요, 도연보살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제 산신기도 이야기를 할 겁니다. 이제 주 포인트는 기도 이야기야. 근데 이거는 내가 직접 겪었던 거. 이제 기도하다 보면은 피곤해서 오는 잠이 있고, 정말로 피곤할 때 오는 잠이 있고요. 잠을 못 자가지고 오는 잠이 있고, 근데 그거 아니고 잠을 충분히 잠, 잤음에도 불구하고도 이제 산신기도를 기도만 하면은 잠이 막 꾸벅, 잠이 막 꾸벅, 내가 막 산왕 대신을 하는데 산왕 대신 하는 건지 내가 막 산왕 해놓고 왜 막 헛소리 한다, 막 꿈도 꾼다, 자꾸 꿉니다. 고양이가 막 지나가고 그거 내가 정신이 반쯤 뭐 어디 잠겨 있는 것 같다. 산왕 대신 하고 있는 건지 내가 막 헛소리 막 잠꼬대도 합니다. 기도해 보시는 경험자들 알 거야 아마. 음. 자, 거기에 대한 에피소드를 내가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 내가 진짜 경험했던 거. 집에 우리 소위 말하는 동토라고 하지, 동토. 목신, 동토, 뭐 집에 물건 잘못 들어오고 집 잘못 짓고 이사 가고 뭐 기타 등등. 제가 이제 애동 때 이야기야 이거는. 애동 시절에 내가 작은 물건이 하나 잘못 들어와가지고 제가 동토 탈이 난 적이 있습니다. 에어컨 하나에. 그것도 어떤 거 큰 것도 아니야. 벽걸이 에어컨 손바닥만한 하나에. 처음 이제 애동 때 진짜 새파랄 때 얼마 안 됐을 때였어요. 이제 신당에 이제 에어컨을 하나 샀어요. 에어컨을 하나 샀는데 우리 신당에는 초를 켜니까 굉장히 덥잖아. 그래서 에어컨을 이제 벽걸이 에어컨을 하나 딱 돈을 벌어가지고 십 원씩 모아가지고 에어컨을 하나 샀습니다. 기사님이 오후 다섯 시에 에어컨을 설치, 아, 그 이제 하도 오래돼가지고 시간대는 자세히 기억이 안 나는데 예를 들자면 오후에 에어컨을 이제 설치를 하러 오시기로 했어. 근데 에어컨이 들어오기 전에 살짝 진짜 아주 짧은 순간 왜 낮잠 있잖아. 너무너무 잠이 오는 거야. 살풋 잠을 잤는데 꿈이 어땠냐면은 꿈에서 장롱 알죠? 장롱. 커다란 장롱이 우리 집 배달이 돼서 들어오는 거야. 들어오는데 안경이죠, 안경. 안경 다리가 아마 다리였을 거야. 안경 다리가 이게 톡 부러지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꿈이 딱 장면이 없어. 꿈은 아주 짧은 짧은 딱 한 장면이거든. 집에서 집에 장롱이 배달해서 들어왔는데 내 안경이 부러져 버린 거야. 안경이. 장롱은 뭐야? 우리가 소위 말하는 뭘로 만듭니까? 나무로 만들잖아. 그럼 목신이지, 목신. 그죠? 안경이 부러졌어? 그러면 안경 끼면 앞에 안 보이잖아. 그러면 딱 해석이 쉽잖아. 자, 좀 있으면 에어컨 설치하러 올 거야. 물건이 잘못 들어오면 네가 목신 타서 네가 앞에 안 보일 거다. 그건 뭐냐? 네가 재수가 막힌다는 거잖아. 꿈을 딱 꾸고 일어났어. 이제 그때까지는 이제 기분이 탁 썩 좋진 않았다. 그래도 설마 했지. 그러고 나서 이제 에어컨 기사님 설치를 하러 왔어. 에이, 근데 기분이 나빴지만 이미 약속이 돼 있었잖아. 그지? 그것도 손바닥만한 에어컨 하나에. 그만 에어컨 막 옛날에 뭐 네 평짜리나 다섯 평짜리 그 뭐 얼마나 하다고 어, 부적 한 장 붙이면 되겠지 싶어가 또 정성껏 또 부적을 그리가지고 <laughs> 어, 못 쓰는 그 솜씨에 또 기도를 탁 미리 딱 얼마나 부적 써가지고 딱 올려놓고 또 기도하고 딱 해놨지. 미리 준비를. 이제 또 손 날 또 딱 날짜를 맞춰가지고 딱 해가지고 이제 설치를 하고 부적을 바로 탁 붙였지. 붙여놓고 이제 좀 그러고 있었어. 이제 근데 그 뒤로 이제 손님이 자꾸 자꾸 뜸뜸 줄어. 그것도 어느 날부터 손님이 뚝 끊겼네. 그래서 내가 호산 선생님한테 이야기를 했어. 쌤, 이제 손님이 갑자기 안 온다 이야기를 했지 내가. 그러니까 호산 선생님도 그게 이제 처음에 생각하신 거야. 아, 뭐, 뭐, 에어컨 이 손바닥만한 거 하나에 뭐 그렇게 했나? 부적서가 붙였나? 이러더라고. 예, 부적서가 붙였습니다. 이랬지. 그러니까 예, 괜찮을 기다 이러더만은 그러고 다 끊어, 통화를 끊었다. 삼십 분인가 좀 있었나? 전화가 따라하러 왔어. 야! 니 목신 탔다! 니 동토 났다! 할배가 니 동토 났단다! 니 기도해라! 이 그때는 우리 산왕사 없었거든. 홍류폭포에 니 그 아침 가가지고 삼 일 기도로 다니라는 거야. 삼 일 기도를 하는데 아침까지 해라. 저녁밥 먹고 저녁 기도, 신당 기도를 하고 가면 아침까지 해가 훤하게 뜰 때까지 아침까지 기도를 하고 오너라. 그럼 저녁에 저녁밥 먹고 도착하면 한 아홉 시 됩니다. 저녁 기도 일곱 한 여섯 시나 저녁밥 먹고 하면 가는데 시, 가는 시간이 있으니까 저녁 한 아홉 시부터 기도를 하면 아침까지 기도하면 여름이니까 한 유월 달쯤 됐거든요. 그때가 비가 장마철이었어요.
비가 와도 가야 되잖아. 그럼 아침까지 기도하면 새벽 한 다섯 시쯤 되면 이제 해가 이렇게 뽀 올라오거든요. 아침까지 이제 기도하라 이거지. 그래, 알, 알았으면 이랬지. 그래서 이제, 이제 그때 내가 꿈 이야기를 했어. 허 선생님이 전화 왔길래 내 손님이 안, 안 들어온다 하고 꿈 이야기를 했지 내가. 뭘 그럴까봐 이러더만은 쌤 툭 끊었단 말이야. 그래서 꿈 이야기를 했지. 쌤 꿈이 여차여차하다. 내가 꿈에 장롱이 들어오고 안경이 빠졌다. 그러니까 부적 붙였나? 그래도 예 붙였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럴까봐 이러더만 탁 끊더만 제가 다시 왔다 했잖아 쌤이. 탁 끊더만 야, 니 목신 탔다. 니 어느 방향에 니 에어컨 붙였노? 이러더라고. 그때가 이제 하여튼 그때가 남쪽이었나 하여튼 그 방향 붙였다 했지 내가. 그때가 아다리가 친 거야. 어떻게 아다리가 쳤냐? 그때 내가 삼재였어. 삼살방이 우리 대장군 방향 있고 삼살방향 있거든요. 그 아다리가 친 거야. 물건이 딱 그 방향으로 들어온 거야. 그래 꿈에서는 제대로 가르쳐준 거잖아. 나무로 만든 장롱이 들어오고 안경이 빠졌으니까 네 물건 잘, 네 물건 들어오고 네 재수 막힌다. 네 목신 탔다. 가르쳐줬잖아. 그래서 이제 인간이 설마 한 거고. 그러니까 그 선생님이 이제 그 처방을 내준 건, 니 삼 일 기도하라 했잖아. 하루 아침까지 이틀째 출퇴근, 삼 일째 출퇴근하라 했거든. 그래서 이제 기도를 갔습니다. 자, 기도를 갔다. 선생님 시킨 대로 비가 그날 억수같이 왔어요. 홍류폭포는 폭포가요, 백십 미터 폭포야. 비가 오면요, 어떠냐면요, 폭포가 떨어지면요, 앞이 안 보입니다. 그 앞에 와서 기도를 하는데, 저녁 아홉 시부터 잠이 잠이 얼마나 온지, 산왕 대신 산왕 대신 산왕 대신 산왕 대신 산왕 대신 산왕 대신 잠이 오는데 잠이 오는데 아무리 안 자려고 해도 그 물바, 물보라 치거든. 물바람 폭포 앞에서 그, 그거는 비보다 그 물보라가 더 세다. 앞이 안 보인다. 그거는 정신없다. 진짜 태풍 부는 것 같거든. 잠이, 잠이 오는데 근데 춥고 한기 들고 막 어서어서 어서어서 미치겠는 거야. 너무너무 추운 거야. 너무너무 추운 거야. 그 앞에 기도를 하는데 너무너무 추워가지고 폭포 옆에 굴 있어요. 토굴. 그 안에 들어갔다. 사실 기도할 때 자리 옮기는 거 아니거든. 그 안에 너무 추워가지고 그 안에 들어갔다. 그래도 잠이 오는 거야. 그래도. 그 안에도 물보라 쳐도 그 안에도 바람이 그 옆에 딱 불에 붙어있기 때문에 그 안에도 막, 막 치거든. 일어서도 잠오고 앉아도 잠오고 으스으스 으스으스 춥고 막 감기 몸살 오듯 추운데 도저히 기도를 못 하겠는 거야. 아침까지 하라 했잖아. 두 시, 새벽 두 시에 도저히 내려왔어. 내가 집에 온 거야.
택시를 대절해가지고 갔단 말이야. 집에 탁 왔는데 그렇게 잠이 왔잖아. 내가. 잠이 안 오네. 정신이 쌩쌩한 거야. 그때부터 잠이 와야 될 거 아니야. 잠이 하나도 안 오는 거야. 잠이 이제 아침까지 잠이 안 오는 거야. 이제, 이제 나는 알잖아. 졌구나. 아, 내가 졌구나. 이제 부글부글부글 끓는 거야. 그때 내가 잘 살 때도 아니었잖아. 차비는 또 택시를 대절해서 돈이 얼마 들었겠어. 내가 졌구나. 그 자존심도 상하고 이 밤새도록 더더욱 잠도 안 잤지. 낮에까지 잠을 못 잤어 내가. 이제 호산 쌤한테도 할 말도 없지. 쌤한테도 할 말도 없지. 잠이 안 오는 거야. 북적북적 북적북적 끓는 거야. 내가 졌다는 그 생각에 잡기한테 내가 잠을 못 잤지. 가만 바보처럼 앉아있었어 내가. 법당에 가만 앉아있었지 내가. 가만 앉아있다가 내가 좋다. 이판사파야 생각이 딱 드는 거야. 잠을 한숨도 안 자고 텐트를 챙겼지. 텐트를 쌌지. 내가 지면은 내가 안 내려올 것이다. 텐트를 싸고 내가 폭포로 올라갔지 내가. 폭포 뒤에다가 텐트를 쳤지 내가. 치고 거기서 이제 텐트를 딱 쳐놓고 이제 삼 일치를 챙긴 거야. 하루 이틀 차, 출퇴근을 하라 했는데 내가 졌으니까. 뒤에 치고 이제 기도를 비장한 각오를 하고 이제 올라간 거지. 그때 사람 없었다 했잖아. 이제 거기서 이제, 이제 기도를 했지. 첫날은 이제 그는 비가 억수로 온 날은 비가 왔다 했잖아. 그 다음 날 이제 비가 좀 그쳤어. 앉아 기도를 하는데 산왕 대신 상황 대신 하는데 또 잠이 오는 거야 이제. 상황 대신 상황 대신 상황 대신 하는데 기도를 뭐 하겠노. 잠이 와가지고 기도를 했는지 안 했는지도 몰라. 춥고 한기 들고 하는데 상황 대신 상황 대신 상황 대신 자고 있는 거야. 또 상황 대신 상황 대신 상황 대신 또, 또, 또 자는 거야. 일어서도 자보고 앉아도 자보고 일어서도. 그래도 비가 그쳐도 물보라가 그 수량이 많기 때문에 막 치거든요. 그냥 내가 어떤 기분이냐면 내가 이 태풍의 눈 속에 내가 중간에 들어있는 기분인 거야. 한 사람이 한 그래도 한 아홉 시간 정도잖아. 새벽에 한 다섯 시 조금 넘어 이게 해가 올라오거든. 그럼 그 시간까지 앉아있으면 사람이 진이 다 빠져버리거든. 그럼 막 상황 대신 상황 대신 앉아서 또 자보는 것도 일어섰다 앉았다 일어섰다. 그러면 시간 기도가 잘 될 때는 금방 시간이 가는데 안 될 때는 한 시간 했다 생각하면은 십 분밖에 안 갔어. 그거를 허벅지를 몇 번 찔러야 그 아홉 시간, 열 시간이 가겠노. 미치고 빨딱 뛰는 거지 그거를. 와, 앉았다 일었다 앉았다 일어섰다 앉았다 일어섰다. 이제, 이제 마음 딱 먹었잖아 내가. 고래 안 되고 딱 폭포 앞에서 앉아가지고 미치고 머리를 쭉 뜯었다가 이 내하고 싸움이잖아.
어떻게 기도했는지 몰라. 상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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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앉았다 있었다. 시계는 아예 안 봤지. 시계 자체를 안 가지고 갔지. 왜? 폭포에서 옛날에 기도할 때 딱 시계를 안 봤거든. 여기서 해가 이쪽에 떠오르면 몇 분, 여기서 달이 여기서 일로 가면 몇, 몇 시쯤 됐다. 딱 그거 보고 시간, 시간을 봤거든. 몇 시쯤 느낌이 있거든. 딱 보거든. 여기서 달이 요쯤, 시간이 요쯤, 요쯤 한 몇 시쯤 딱 있어. 시간이 기도하다 보면. 딱 앉아있는데 이제, 이제 삶이 한 다섯 시간 이렇게 넘어가면 삶 진이 빠지기 시작하거든. 고개에서 잘 안 펴진다. 소리도 안 나온다. 여섯 시간, 일곱 시간 되면 소리 안 나온다. 상 대신 상 대신 상, 저 또 잡아, 잡는 거야. 이제 어느 시간, 시간이 되니까 이제 해가 뽀, 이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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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날이 어스름하게 밝아오기 시작하는 거야, 이제. 또 상 대신 조금만 더 참자, 조금만 더 참자. 상 대신, 상 대신, 상 대신, 상 대신, 상 보니까 허옇게 이제, 이제 밝아지기 시작하는 거야. 사, 이제 소리도 안 나오지. 가만히 앉아있는 거야, 나중에는 이제. 하, 또 눈물 나네, 그 생각. 밝아지는 순간 걸어서 못 올라왔다, 진짜. 군대 갔죠, 군대.
네.
유격할 때 그처럼 폭포 그 굴 위로 텐트를 쳤으니까 기어 올라왔다, 진짜. 왜? 그래도 비 안 와도 비옷을 입어야 되거든. 왜냐면 물보라가 치니까 기어 올라와가지고 옷, 사, 옷 다 벗어놓고 텐트 그대로 사람 기절하는 거 알아? 뻗었다, 뻗었어, 그냥. 뻗어가지고 기절해가지고 사람 탈진한 상태, 탈진. 탈진하고 기절해버렸어, 거기서. 기절해가지고 일어나가지고 이제 그 다음날이 돼. 이제 그날 아침에 이제 잤으니까 기절, 그날 아침에 기절해버렸어, 텐트에서 그냥. 기절하고 일어나가지고 이제 오후가 된 거 기절해가 일어나가지고 이제 뭐 대충 끓여 먹지, 뭐 반찬 뭐 없잖아. 대충 한 끼 끓여 먹고 그 다음날 기도한 시간 된 거지. 그날 이제 아침까지 기도를 해, 호산스님 기도해라 했잖아. 그 다음날 요술, 요술. 잠이 그 전날 그렇게 잠이 왔잖아. 잠이 안 오는 거야. 이야, 그렇게 컨디션이 좋, 쌩쌩해. 정신 그렇게 맑은 정신. 그렇게 이, 그 나머지 이틀을 이제 삼 일 하라 했잖아. 기도를 무사히 기도를 하고 내려왔지. 내가 그러면 내가 이겼지. 삼 일 텐트에서 하고 내려왔지. 그러고 내려오고 나니까 다시 손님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야. 그때 내가 경험을 했지. 사람이 아무것도 아닌 거지. 에어컨 하나 그거 뭐라고. 아, 이거구나. 그래서 아무것도 아니지만은 나는 그대로 꽂자. 목신 동토. 동토가 날리면 이렇게 나오구나. 아무것도 아닌데 내가 일진이 안 좋고 어, 내 운기가 안 좋고 할 적에 못 하나 잘못 쳐도 재수가 막히려면 막힐 수 있다는 거. 그때 내가 알았다는 거야. 그리고 아까 내가 기도 이야기했잖아.
자, 산신기도 하다가 잠이 막 온 사람들 있잖아. 춥고 한기 들고 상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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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기도하잖아. 분명히 그러신 분 계실 거예요. 참고 무조건 이기고 그날 기도를 바짝 하세요. 그거를 이겨버리면 재수가 분명히 그 다음에는 웃음꽃이 핀다. 분명히. 분명히 그 재수 열린다. 그거는. 그렇게 잠이 오시는 분들은 현재 지금 상황이 재수가 없는 분. 막혀가지고. 막혔기 때문에 잠 오는 거예요. 그거. 그래서 이제 산신기도에 대해서 이제 내가 경험해 본 거를 오늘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기도하다 잠 오시는 분이 계신다면은 분명히 그거를 이기고 기도를 하신다면은 기도하시는 분들 굉장히 성불을 보실 겁니다. 참고하셔서 꼭 기도 성불을 보시길 바랍니다. 도연보살 또 다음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